맥시멀리스트답게 형광 버전, 파스텔 버전 두 가지 색깔 다 사가요. 안녕 여러분. 저는 퇴근하고 집에 왔고요. 집에 와서 아까 준비한 재료들로 슬로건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여러 개 뽑아왔거든요. 후보 1번 호시야 네가 내 별이야. 이게 후보 1번이고요. 후보 2번 호시 왕자님 호랑해. 이거 후보 3번. 이거 후보 3번 인기가 제일 많았는데요. 이름이 두 글자면 미남이래. 현빈, 원빈, 공유, 호시 이렇게 <laughs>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건 안 할 것 같고 이거 두 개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칼판 꺼내고 자 꺼내고 칼 머리를 생각을 해. 무슨 색으로 할 거야? 아이고, 아이고. 짐을 싸야 돼서 시간이 많진 않으니까 얼른 후딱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금방 하겠지 뭐. 과제하는 것 같아. 대학생 때 맨날 이렇게 칼질했거든요. 밤을 새서 모양을 만들고 크리틱 받으면서 졸다가 이제 집에 가서 뻗어서 자는, 그리고 술 먹으러 가는 그런 삶을 살았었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예능 금쪽 같은 내 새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왜 병이란 게 존재하는 거지? 안 아파도 되는 거 아닌가? 왜 사람은 아플까? 네가 내 별이야! 먼 길 왔습니다. 드디어. 이것만 자르면 마지막이에요. 이런 게 힘들어요. 이런 거. 구멍 있는 거. 원빈, 현빈, 공유 하나씩 다 있네. 호시가 최고야. 호시는 그런 거 없어요. 동그라미 하나밖에 없어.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늦바람이 무섭다고 진짜 대학생 때도 안 하던 짓을 이렇게 하네요. 그러니까 뭐다? 어렸을 때부터 덕질을 해라. 어렸을 때부터 덕질을 해야 돼. 늦게 하면 막 돈은 있어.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 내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 그러니까 이상한 짓을 다 해. 막 해외콘을 다 가려고 하고 앨범을 막 겁내 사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일찍부터 덕질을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는 그죠? 뭐 친한 기자의 좀 그냥 내버려 두라고 막. 예, 고맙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옆면은 이렇게. 짜잔. 싱가포르 때랑 소름 돋게 똑같은 과정. 네. 아, 여기가 인천공항 김치찌개 맛집이더라고요. 저번에 싱가포르 갈 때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계속 생각이 나서 왔어요. 뭔가 수상한 종이가 붙어있는데? 짜잔, 잘 먹겠습니다.
비행기다. 제가 Japan Visit? Visit Japan? 백신 접종 증명서를 등록을 했어야 되는데 안 해가지고 안 한 사람이 없어가지고 <laughs> 진짜 빨리 프리 패스처럼 <laughs> 영문 증명서 보여드리고 바로 짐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등록 완료 안 됐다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귀엽다. 티켓을 받았고 6분 뒤에 출발이어가지고 빨리 내려가야 돼요. 이게 저는 그냥 아무 데나 타는 건 줄 알았거든요. 지하철처럼. 근데 자리가 정해져 있네요.
特急券に記載されております号車番号、座席番号をご確認 の上、指定されたお座席。
오, 넓고 좋다. 저는 이제 저 주황색 긴자선을 타고 숙소로 가야 돼요. 가보자고. 티켓 안 나온다. 간직하고 싶은데 티켓이 안 나오네요. 일단은 가던 길로. <laughs> 귀엽다, 시발. 근데 이렇게 안내가 되게 잘 돼 있어서 주황색만 따라가면 돼. 제가 한국에서 티켓을 사왔는데 이걸 눌러서 티켓을 교환해야 되거든요. 코드 되니까 이렇게 성인 한 명 떴고 짜잔. 이게 이제 저와 72시간을 함께할 티켓입니다. 처음으로 넣는 순간부터 카운트다운이 시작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しました。渋谷駅まもなく発車いたします。
어디 찍힌다는 거지? 아, 여기. 여기에 보면 11월 28일 3시 51분까지 쓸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간다. 가보자고. 숙소 도착. 올라오라는 건가? <laughs> 문이 열려 있는데.
감사합니다.
Thank you. 저는 12층을 배정받았습니다. 저는 호실이 1202거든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화장실, 침대 이렇게 끝이에요. 이 정도면 괜찮지, 혼자 지내는데. 여기는 이제 불이 여기 있네. 입구 불, 데스크 불, 침대 불 뭐 이렇게 할 수 있고, 밝기 조절까지 가능은 해 보입니다. 여기는 컵. 이게 뭐야? Please bring your 세탁물. 그리고 여기는 드라이기랑 커피포트, 냉장고도 있긴 있네. 냉장고. 편의점을 털어와서 오늘 밤에 하이볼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짐 좀 풀고 지금 시간이 4시 반이거든요. 근데 제가 세븐틴 카페를 4시에 예약해놨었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정으로 예약을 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거긴 못 갔고 이제 그냥 좀 쉬다가 입덕 초기부터 특친이었던 캐럿분을 만나기로 해가지고 만나러 갑니다. 시부야로 넘어갈 거예요. 그럼 쉬다가 시부야 갈 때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제 짐을 훌훌 벗어 던지고 가벼운 몸으로 나왔는데요. 이제 원님을 만나러 시부야로 가고 있습니다. 가서 세븐틴 뮤지엄도 가고 세븐틴 팝업도 가고 원우랑 호시가 먹은 라멘집도 갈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사놓고 안 들고 왔어요. 뱉어주세요. 얘들아, 호시야. 대박, 너무 예쁘다. 앨범은 또 다른 데 있어요?
있어요.
가요, 가요. 엔하이픈. 아, 여기구나. 와, 통상반만 있네. 아, 이게 다 비어있구나. 저 원우 필승 각도 알죠? 진짜 저 각도는 사기야. 아, 이 눈빛 어쩔 건데, 이 눈빛 어쩔 건데. <laughs> 너무 잘생겼어요. 한국에서도 이런 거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
맞아, 한국은 이런 거 잘 안 하네.
다른 건 그래도 있는 거 같은데? 이런 거?
근데 솔직히 이게 제일 갖고 싶지 않아요?
아, 당연하죠. 아, 진짜. 근데 캠배지도 뭐 나름 귀여운데요? 귀여운데요? 그리고 엽서도 귀엽고 그냥 온 김에 뭔가 사야 될 것 같은 느낌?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아, 저는 그냥 입장 특전이 명호가 너무 <laughs> 예뻐가지고 명호를 가지고 싶은 마음.
아, 근데 명호, 아, 제가 명호 이거 있거든요?
이것도 예쁜데요?
저. 근데 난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아, 근데 문준이.
문준이.
뭐야.
아, 이게 훨씬 좋잖아요. 아, 저 너무해.
슈아, 이 세 명 뭐야.
너무해. 짝.
1枚500円で特典の追加購入も可能ですが、いかがいたしますか？
전 추가 구매할 수 있대요. 1枚追加。
1枚追加でかしこまりました。
はい。
お会計500円になります。
500엔, 예.
はい、ちょうどお預かりいたします。
내 마음 어떻게 알고? <laughs> 어머 어머. 누굴까?
こちらの入場券でグッズもご購入いただけます。お渡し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그럼 원님 이거 같이 봐요. 어차피 두 개 사는데 내일 못 올 거.
お待たせいたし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二人様ご入場いただけます。ありがとう。
꽃이랑 순간이. <laughs> 반응 좋구만. 진짜 귀여워. <laughs> 팔지?
그니까.
이건 진짜 비싸게 팔아도 욕 안 할 텐데.
어.
와, 너무 예뻐.
이거 명호 너무 예뻐.
그러니까 명호가 진짜 예쁜데. 아, 승관이도. 갑시다. 빠른 관람이었다. 이게 너무 가지고 싶은데?
이거. 여기 이렇게 잡고 이렇게 찍는 거.
응? <laughs> 진짜 뭐지?
<laughs> 이게 막대기고 이거를 얘를 이렇게 펼쳐가지고 이렇게 해서 사진 찍는 거.
웃긴데? 네. 밖에서 가능해요?
찍는 사람 본 적 있어?
아, 진짜요? 아, 그러면 가능한 거지.
네.
이 버전, 오.
나는 이 버전이 제일 이쁜 것 같아.
이거 말고는 또 뭐예요?
이거, 이거, 이거.
저도 뒤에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제일 이게 제일 예뻐.
네, 네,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누구누구 할 거예요?
저는 호시랑 명호. 감사합니다. 덩더러덩덩. <laughs> 소리 진짜 약올라. 덩더러덩덩. 니 돈 나가는 소리다. 뭐지?
이쪽.
거래.
호시.
아, 저는 이거 이름 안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별?
어?
아닌가?
호시?
아니면 그냥 이거 하면 되죠.
응.
안 하고 싶으면. 이건 뭐가 다른 거예요?
그 서체.
아, 서체.
헐, 나 이거 할 수 있는 거 몰랐어.
뭐요? 안 하는 거요?
네. 헐, 나도 이렇게 할래. <laughs>
아, 이게 캐럿들 브이로그를 보면 이런 걸 또 알더라고요. 제가 이런 꿀팁을 또 알려주셔가지고.
대박. 헐, 근데 사진 뽑았는데요?
그니까요.
와.
이게 그냥 진짜 스티커 칼선이 있게 나오네요.
응.
어? 어이. 야!
<laughs>
돈만 먹고 니 뭐하냐?
뭐야?
아, 이거 하면 나오겠지?
뭐야? 돈 먹었어.
아, 이거 찍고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있어요? 아, 다행이다.
깜짝이야.
아, 찍고 있어서 다행이다 생각했어요.
깜짝이야. <laughs>
막 나왔다.
이쁘다.
예쁘다. 와, 여기 12,000원 쓰는 거 싫어요? 하고, 원우하고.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하이. 어떻게 써요, 이거? 아까워서. 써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엽서.
응.
엽서 훨씬 이쁘지 않아요?
네, 예뻐요. 사고 싶은데. 종이를 가져가면 카운터에서 엽서를 주신대요. 전 돈만 내면 됨. <laughs> 아.
여기서, 아, 잠깐만.
이것도 랜덤이에요? 13개 중, 아이고.
랜덤. 캠 배지.
캠 배지를
몇 개?
그냥 하나만 해봅시다.
<laughs> 한 개.
9,000원인데 너무 돈 아까워요. 캠 배지 하나를 했는데요. 과연 누구가 나올지.
こちらで大丈夫です。
아, 이거 랜덤인데 혹시 주신 적.
はい、いいですか？はい。
네.
나와요? 와, 신기하다. 일본 이걸로 한번 까보고 싶었어요. 이거 특전 같은 거 다 여기 넣어주잖아요.
아, 이 은박지를 까고 싶.
넣어주던데. 네. 두 개 들어있네?
네네. 하나는 그 멤버가 그린 그림.
까낼게요. 이거 누구지?
도겸이.
예쁜데?
오, 예쁜데? 오, 예쁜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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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팅?
설마.
웨이팅? 근데 웨이팅해서라도 먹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저기는 그쵸?
아니, 잠깐만. 이거 먹었을걸요?
원우가?
응. 요거에 카레고항 이거를 그리고 토핑 이거
네. 아. 네, 저는 호시랑 똑같은 거. 전 위에 거. 타마고.
하나고.
네, 그거 하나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원우가 김 추가를 했다고.
원우.
저는 안 할래요.
아, 야무지게 했네.
<laughs>
저 하이볼도 하나만.
하이볼 이거요?
네.
어머.
난리다.
Flex.
<laughs> 끝. 여러분, 저 호시가 앉은 자리에 앉았어요. 원우가 앉았던 자리.
아, 원우 얼마나 컸던 거지? 사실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아, 진짜요? 그때도 예뻤는데.
그래서 진짜 예쁜 거 주고 싶어가지고.
너무 귀여워요. 폼폼푸린. 하이볼 탁구. <laughs> 색깔 깔맞춤이 이게 국룰이거든요.
나
이렇게 여러 가지 탁구가 가능합니다.
해리포터.
그럴싸했어요. 그럴싸했어요. 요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는 오늘 특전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호지랑 디노. 원우전. 아예 라멘까지 나오면 진짜 원우전. 아, 근데 저거 진짜 귀엽다. 포카.
짠.
진짜 너무 예뻐. 와, 빨건데요?
와, 와.
와. 방황하는, 아, 안 보인다. 안 보이는 것 같죠? 밥은 원우 레시피대로 안 시켰음. <laughs> 우리가 먹고 싶은 거 시켰음. 잘 먹겠습니다. 호시랑 원우랑 둘이 있어요.
여기다. 여기 선생님.
<laughs> 우리 자리라고. 한이가 왔던 그 장소. 와. 우와. 들여다보내주면 안 되나? 가슴 벅찰 것 같아. 무슨가?
아, 근데 이거 앞에 얘네가 입고 있는 데 있는 거거든요.
네. 아, 예쁘다.
이거 하면은 같은 학교 입학 가능?
동문? 아, 근데 이거 예뻐요.
아니, 나 이거 맨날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근데 실물을 보니까 좀, 아니, 이게 안에 포토카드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약간 튜브 재질이잖아요.
구리죠? 맞아요.
튜브 같아서. 아, 근데 호시가 너무 예쁨. 귀여워. 아크릴 스탠드?
네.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폰탭이랑 아크릴 스탠드 말고는 재고가 지금 없는 거잖아요.
네. 근데 안 들어올 것 같아.
애들 다 졸려 보여.
근데 애들 다 피곤해 보여요 지금.
도겸이 멍 때리고 있는데. <laughs> 피곤해 보여.
그니까 애들 너무 바빠요.
이거를 저 카운터 가져가가지고 티켓을 교환해요.
네. 이 방법이 진짜 저는 신기한 것 같아요.
저도 번거로워. 하나 이름.
가져가네요. 못 쓰는데?
제 이름으로 쓸까요?
네.
<laughs>
들고 기다리라는 거죠.
아니요, 그냥 영수증이요.
아, 영수증. 혼자 왔으면 어쩔 뻔했.
아까 로손 갔는데 어떤 사람 앞에서 한국 사람 같이 보이는데 막 이러더라고요.
네.
못하더라고요.
못하죠, 이거.
말 걸어주려고 그랬는데 너무 쌩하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두근두근두근. 근데 어차피 봐도 저는 어딘지 모르거든요? 원님 대충 어딘지 아세요?
제 자리를 확인을 했는데 지금 생각이 안 나요.
네. 아, 그러면 한번 봅시다.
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어?
또르륵? 3층?
잠깐만.
뭐 하느님서 그런 거예요?
아, 그거에 가까울 수도.
아, 제발.
<laughs> 반대다. 3루 2층. 저는 1루 2층이에요.
저 2층이에요?
네.
아, 3층은 아니구나.
나도 3층인 줄 알았어. 근데 게이트는 옆 게이트다.
우와, 진짜요? 그럼 그날도 만날 수 있겠다.
그니까요. 자리 한번 볼까요?
네네네.
우리가 40 게이트? 네? 아무튼 이쪽. 여기 하나님석.
아, 지금 카페 가려고 하는데 여기서 디노가 사진을 찍었대요.
옛날에 그 디스패치에서 사진 찍은 거 있거든요. 왜냐면 이 글씨가 되게 인상적이어가지고.
뭔가 매일 길을 가진 예민한 감각의 소유자. 근데 뭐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지? Drink only. 갈까요? 가볼까요?
すみません、今大丈夫です。何時まで？
너무 마음에 든다. 초록 색깔 메론소다 같은 거 먹어보고 싶어요. 바나나 주스도 맛있겠다. 토마토 주스도 망고 주스도. <laughs>
오늘
유자의 날인가요?
유자의 날로 할까요? 파르페는 안 되나?
진짜 화려하게 생겼다. 아, 이걸 나눠서요?
응.
아, 네, 좋죠, 좋죠. 안에 밑에 뭐 빵 있는 거예요?
맞아요.
아, 오, 신기해.
푸딩.
こちらとこちらだけですと大丈夫です。こちらちょっとダメ。
어. 딸기 먹어요?
딸기.
초코. 딸기 초코.
딸기.
딸기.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색깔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게 완전 인공적인 메론소다가 아니고 약간 여기서 만든 메론소다 같이 생겼어요.
그쵸. 원래 엄청 형광빛 띠잖아요.
맞아요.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2인 3메뉴 <laughs> 뿌린이다.
잠깐만.
<laughs> 메론소다에 빠진 원우.
메론소다에 빠진 원우.
진짜 빠졌어요, 이건.
겁나.
변색됐어, 포카.
<laughs> 너무 웃겨.
진짜 너무 찰떡이에요. 트위터죠.
트위터, 맞아요.
이게 세븐틴 카페.
네.
아, 갔어야 됐어.
이 원우.
너무 예뻐.
이거
진짜요?
이거 럭드요, 럭드.
럭드 잘 안 뽑힌다고 하던데.
맞아요. 제가 교환하고 교환하고 해가지고 원업.
와. 아, 예뻐 예뻐.
이건
특전들이네요 여기 다.
전 맞아요.
와, 좋게 이렇게 모으셨네.
따라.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모으셨네.
아, 이거 D 버전 빼고 여기 구해요.
D버전 자리, D버전 자리.
<laughs>
이것도 너무 예뻐요 이거.
이거 너무 예뻐요.
진짜 예뻐요.
포카 모으는 거 그만둬야지 했는데 이거를 매입했죠. 이건 여기서부터 명호.
이런 느낌. 아, 나 명호도 너무 예뻐.
핑크 명호 너무 예뻐.
아이고 예쁘다.
이거 준이가 나왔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쿱스 이거 A 버전이에요? 이것도 진짜 예쁘던데.
그 A요. 맞아요.
이거 통상반인 것 같고.
응.
아, 예쁘다.
승관이 이거 너무 예쁘죠?
곰돌이가 두 마리.
이거는 그거 스탬프랠리.
아, 드볼 하셨다는 그. 저 명호는 없어요?
맞아요. 이거
실물 영접 진짜. 아, 저 진짜 시세 킹포카드 오늘 실물 영접하는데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예뻐. 말도 안 돼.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진짜 말도 안 돼. 와, 다 모으셨네. 대단하다.
여러분, 저곳이 디버존입니다.